네, 주식식단입니다. 여러분들 1억이 있으면 1억만큼의 꿈을 꾸고 10억이 있으면 10억만큼의 꿈을 꿉니다. 당신의 자녀에게 100만원 따위의 꿈을 꾸게 하실 건가요? 내 가족만큼은 10억, 100억 이상의 꿈을 꾸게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 제가 성공을 하고 여유가 생기니 힘들어하는 지인분들에게도 이 매매 방법을 알려드렸습니다. 전부 따라온 것은 아니었지만 알려준 방법대로 따라오신 지인분들은 지금 인생이 전부 바뀌셨습니다. 그분들은 지금 월세, 밥값, 차 할부값, 교육비 등을 걱정하시는 게 아니라 어느 건물을 살지, 해외여행을 어디로 갈지, 돈을 어떻게 해서 불려나갈지를 고민을 하고 계십니다. 당신의 가족도 100만원, 200만원의 꿈만 꾸도록 냅두실 건가요? 절대 어렵지 않습니다. 모든 걸 알려드리고요. 더 이상 당신의 꿈이 꿈으로 끝나지 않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. 이 매매 방법 하나로 눈이 뜨이기 시작하실 겁니다. 투자 기술은 제 인생에 있어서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. 여러분들도 이걸 알게 되시면 인생이 바뀌실 겁니다. 지금 문의 남겨주세요. 지금 남겨주신 모든 분들은요, 담당 트레이너가 직접적으로 연락드릴 겁니다. 무조건 받아주시고요. 더 이상의 당신의 꿈이 꿈으로 끝나질 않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